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어, 적절한 자극이냐가 문제인데 미국 가면은 자극이 둘 다 돼요. 근데 잘 봐요. 아까 어떤 영어 강사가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었죠. 그죠? 이 여자는 영어 잘해 못해? 예, 잘해요. 이 여자도 외국에서 큰 여자예요. 예? 외국에서 큰 여자야. 이 아까 이 사람. Okay? Just like you. She was able to speak English like native, native people. Okay? 그러니까 어떻게 엄마가 어떻게 한 거야? 이중 언어를 계속 써줬기 때문에 생활 속에 in life, not study. Okay? In life, in everyday lives. Right? 그러니까 애가 뭐야? It was a proper stimulus. 자극이 됐어. Proper. It's supposed to be proper. Right? Not poor or bad. 그게 중요한 거야. 적절한 자극이 되는데, but 영어 유치원? I don't think so. It's not good. Okay? 영어 유치원은 아니야. 즉, 제일 좋은 건 뭐예요? 기러기 아빠. Just let him go. Right? 다시 한번 노, 노래방 나가. 어? 예? 나가고 하면 해. Or I find a way. Find out a way. Right? 저는 찾았어요. 절대 잡아요. 외국에 나가거나 저렇게 하거나 어, 또는 재벌 있죠? 재벌은 아예 원어민을 상주를 시켜 집에서. 어릴 때부터. 보모가 보모가 외국, 외국인이 아세요? 필리핀 아니에요. 미국에서 억대 연봉을 줘서 미국인 초등학교 교사 같은 선생님을 데려다가 어릴 때부터 아예 보모를 시켜. 재벌들은 진짜 있어요. 내가 아는 사람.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얘가? 이것은 절대 스터디가 아니야. Proper input이 되기 때문에 영어 한국어 완전히 구사한단 말이에요. 그 돈이 얼마인지 알아요? 그런 사람 데려다가 쓰는 거? 예? 돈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뭐야? 돈 문제야, 이제. 알겠죠? 알겠죠? 즉, 어설프게, 어설프게 유, 그, 그, 육, 칠 세 전에 말이에요. 즉, 유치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 영어 시키지 마요. 어설프게. 오히려 나빠. 뭐 해야 돼? 한국어를 통한 뇌를 자극시켜서 뭐가 돼야 돼? 발육을 시키란 말이에요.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뛰어놀게 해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해. 뛰어놀아야 돼. 땀 흘려야 돼. Right? 땀 흘리고 덥고 해서 그래야 산소가 oxygen, right? 공급돼서 나중에 애가 잘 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게 크게 해야 돼. 근데 다시 제일 좋은 게 뭐다?
저분들처럼 <laughs> 두 가지 언어를 자극 주면 짱이야. 내가 이걸 인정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이중 언어를 하지 않은 게 아니야. 근데 두 가지 언어를 막 써, 실제 생활 속에 쓰면 얘가 그게 영어인지 한국어인지 모르고 막 써버리면 내가 될 때는 아까 결과 뭐라 그랬어? 아까 발칸? What's his name? 아까 걔 이름 뭐였죠? 발칸. 아, 발칸. 이 사람처럼 최고예요. Right? It couldn't be better. It just couldn't be better. Okay? You guys. Very good. 그런데 나쁜 건 뭐예요? 우리는 없어. 오케이? 저도 안 돼요. 나도 한국어가 편해. 어? 괜히 어설프게 성인한테 영어 쓰면요, 성인이 막 도망가. 아빠 영어 쓰지 마! <laughs> 아빠 왜 영어로 써? 어. 왜 영어 하지 마! 도망가더라고. 그래서 그걸 안 했어요. 근데 어설프게 그냥 엉터리 디비디 보여주고, 어? 제일 나쁜 게 디비디예요, 디비디. 영어 디비디. 어, 아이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적절한 자극이 들어가야 되는데, 부족하면 뭐가 돼요? 아까처럼, 아까 신문기사에 부족하면. 사에서 육 세, 만 사 세 때 뭐가 돼야 된다 그래서 발육이 돼야 돼. 우뇌가. 그때, 그때 뭐 했어, 얘가? 공부 싫어요. 재미없어요. 아, 어, 짜증나, 싫어. 스트레스 쌓이고 막 어떻게 돼? 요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이씨. 이 나왔잖아요. 언어 장애 같단 말이에요. 언어 장애. 욕심, 영어 교육의 욕심에다 오히려 애가 탈났네. 아이들은 공부시키면 안 돼요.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clear해, 이제.